전편 제14절 산 넘어 산. 어느 절에 청상에 혼자 된 여자 신도, 즉 보살이 아들 하나를 기르며 애지중지 자기 삶의 전부로 믿고 살아가고 있었는데, 그 아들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두 번이나 대학 입시에 낙방한 삼수생이었다. 하루는 아이고 스님, 우리 아들 대학만 들어간다면 아무 걱정 없이 행복한 삶을 살아갈 텐데 벌써 세 번째입니다. 그 보살은 그날부터 매일 1000배씩 100일간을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하루도 거르지 않고 무릎에 피가 마를 날이 없이 기도를 하는 것이다. 어머니의 기도에 갚였던가 그의 아들은 원하는 좋은 대학에 우수한 성적으로 합격을 했다. 그 후부터 7, 8년 후에 아들이 대학 합격되고 난 후에 한 번도 오지 않던 그 보살이 다시 저를 찾아와 예전에 했던 이야기를 되풀이하는 것이다. 아이고 스님, 우리 아들 고시만 합격한다면 아무 걱정이 없겠습니다. 벌써 고시의 세 번째입니다 하며 그날부터 매일 3000배를 하면서 생사를 걸고 기도정진하는 것이다. 그의 지극정성에 갚였던가 그의 아들은 고시에 합격을 한 것이다. 그 5년이 지난 후 다시 그 보살은 저를 찾아와 예전과 비슷한 이야기를 되풀이하는 것이다. 아이고 스님, 우리 아들 장가만 보낸다면 죽어도 여한이 없겠는데 마땅한 처자가 없습니다. 벌써 34살입니다. 마찬가지로 그전처럼 보살은 3000배를 하면서 기도 정진을 게을리하지 않았다. 어려울 때마다 기도 덕분인지 부처님 갚이었던지 좋은 일이 있더니 그에도 아들은 좋은 교수를 만나 결혼을 하게 되었는데, 그 후 2년 후 또 나타난 보살님, 이번에는 대를 이을 떡두꺼비 같은 손자 하나 보게 해달라고 또 매달리며 기도를 하고 계셨는데 그 후로는 몇 년 동안 영영 나타나지 않는 것이다.
그절 스님은 그 보살이 이제 행복한 노후를 살아가고 계시겠지 하고 우연한 기회에 아랫마을에 갔다가 그 보살집을 들리게 되었는데, 그 보살은 손주 녀석을 업고 집안일을 하고 있는 것이다. 보살님, 이제는 만사가 다 해결됐으니 아무 걱정 없이 행복하시겠습니다. 라고 인사를 하니 대답이 시원치가 않다. 스님, 산 넘어 산이라더니 세상살이가 점점 더 힘들어갑니다. 요즘은 손자 돌봐주랴 빨래하고 밥하고 청소하고 아들 며느리 뒷바라지하랴 이제는 종신세가 되어 옴싹달싹도 못합니다. 태양만 들어가면 모든 고민이 해결될 줄 알았더니 그것도 아니고, 고시만 합격하면 고민이 없을 줄 알았는데 그것도 아니고, 장가만 보내면 만사 끝인 줄 알았더니 그것도 아니고, 대를 이은 손주만 보면 진짜 모든 고생이 끝나고 행복만 남을 줄 알았더니 이제는 이 손주 보는 일이 가장 힘들고 고민입니다. 어쩌다 손주가 좀 다치기라도 하면 눈을 부아리며 구박하고, 그러면서도 며느리 상전께서는 나는 할 짓 다 했다는 듯 당신의 대를 이을 손주라면서 집안일은 물론 자식까지 내팽개치고 처녀때 다니던 직장을 나가니 꼼짝달싹도 못하고 갇힌 몸 종신세가 되었습니다. 전에는 스님께 자식, 며느리, 손주 만사 형통케 해달라는 축원을 부탁드렸는데 이제는 아기 안 보게 해달라고 자유를 달라고 축원을 부탁할 수밖에 없고, 또 어린애가 어찌나 영악한지 이 할매한테 사투리 쓴다고 무시하고 표준말까지 가르치려고 덤벼드니 하고픈 말 한마디 못하고 사는 참 피곤한 신세가 되었습니다. 스님은 혼자라서 참 좋으시겠습니다. 절하고 싶을 때 절하고 떠나고 싶을 때 바람처럼 구름처럼 걸림이 없으시니 참 좋으시겠습니다. 자식에 대한 집착이 내 인생을 이렇게 허무하게 만들고 자식에게도 도움이 안 된다는 진리를 깨우치신 것이다. 요즘 밥세 때 얻어먹고 오랏줄에 묵힌 신세가 되었습니다. 스님. 그렇다고 아들 며느리가 내 말을 잘 듣는 것도 아니고 이미 칠순을 넘기신 노보살님 얼굴엔 굵게 패인 주름살에 귀 밑에는 하얀 서리가 내려앉고, 그렇게 정갈하던 분이 이제는 화장은 물론 흐트러진 머리카락에도 손이 가지 않고 꾀죄죄한 차림새에 눈가에는 이슬이 맺히고 그 곱던 손도 거북이 등 같고 한숨도 자꾸 더 깊어졌으며 음성도 예전같지 않고 결국 병만 처져 있는 것이었다. 스님은 보살님 건강하시고 오래오래 사셔야 합니다로 위로하니 노 보살님 머리를 설레설레 젓는다. 그래서 이 소납은 산 넘어 산이란 주제를 집착의 종말로 바꾸고 싶다. 이상으로 제10전편 14절을 맺겠습니다. 고맙습니다.